에이치엘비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 맥점이에요. 지금 거의 맥점이 자리예요. 금요일날 내려갔다가, 예, 내려갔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가서 어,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버리면 정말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이제 주말에 호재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이쁘게 만들어 놓고 준비를 다 해놓고요. 정말 시간과 정성을 들여가지고 여러분들 흑백 그 요리사, 예, 보시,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네요. 넷플릭스 요새 막 굉장히 핫하죠. 흑백 요리사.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재료도 굉장히 이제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고 손질도 하고 소스도 다 만들고, 예, 열심히 이제 레시피대로 요리를 해가지고 요리를 만들었는데 이걸 그냥 밥상을 엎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사이코패스 내지는 또라이겠죠. 예, 그래서 이 정상적인 세력은 지금 이러한 하락을 막고 다시 준비를 하고 상승을 시키고 주가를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예, 엎어진 밥상을 다시 또 청소를 하고, 그죠? 깨끗하게 깨진 접시는 버리고 쓰레기통에 다시 다 정리를 하고 수습을 하고, 그 기간이 두 달이에요. 예, 그 기간이 두 달이었고 다시 요리하는 과정이 세 달이에요. 세력이 만들었죠? 예, 이러한 과정을 다시 이거 수습하는데 이만큼 시간이 걸렸는데 여기서 다시 내려간다. 예, 완전 그냥 소시오패스 내지는 그냥 사이코패스인 거죠. 그래서 돌파를 한다면, 돌파를 한다면 그림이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지고 이뻐요. 이 매집의 강도를 봤을 때 십이만 구천 원 여기 찍고 내려갈 주식은 아니라는 거죠. 예, 이 매집의 강도, 어, 그리고 재료를 봤을 때도 그렇고요. 유튜브 채널이고 커뮤니티에 가시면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단타방 소개와 그리고 이게 링크 가시면은 어, 최근 추천주 급등 결과를 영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페로 들어가는데 멤버십 단타방 신나게 수익 인증 올렸잖아요. 우리 멤버십 단타방의 오랜 회원분이죠. 앤드류님. 네, 한번 보십시오. 진매트릭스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미코바이오메드 사십팔 퍼센트. 네, 그리고 뭐 한농화성, 뭐 엠에이치 에탄올, 나노엔텍 십칠 퍼센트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자, 금요일날 수익 인증 알티캐스트 금요일날 들어가서 금요일날 나온 수익률입니다. 최근에 결과 있는 그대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걸 직접 보시고 소림사와 한 달이라도 단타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입 버튼 있으니까 가입 버튼 누르시고 단타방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치엘비를 조금만, 어, 관심 깊게 공부하신 분들, 오랫동안 들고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주주들의 감이라는 게. 개미들은 호구다라고 하지만 에이치엘비 개미들은 달라요. 공부도 실제로 하시고요. 이리저리 찾아다니고, 그죠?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는데.
그리고 이게 증명 아닙니까? 결국에는 여기를 뚫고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주주들이라면 누구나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냥 백 퍼센트 수익. 여기에 안 샀다면 누구나 다 수익을 받죠. 그 말은 즉슨 에이치엘비 주주들은 똑똑하다. 어, 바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바보가 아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주주들은 또 투자금이 커요. 투자금이 크다는 거는 부자라는 겁니다. 부자는 똑똑하죠. 부자가 바보입니까? 여러분들, 바보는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주가는 그만큼 올라갔고요. 예, 결과로 보여줬잖아요. 결과로. 물론 이러한 악재가 말도 안 되는 그냥 뒤통수 치는 악재가 나왔지만 이 수습하고 나서 이 상승하는 흐름과 전체적인 분위기와 예, 이런 걸 봤을 때에도, 그리고 재료의 강도와 윗꼬리가 나왔죠. 이거 산 사람이 호구입니까? 윗꼬리가 나왔죠. 팔았는데 왜 삽니까? 그죠? 윗꼬리가 나왔다는 거는 누군가가 이어서 팔아먹었다는 거예요. 예, 핫바가 있었는데 반틈 빼먹었잖아. 이게 양봉이 육십칠 퍼센트였어요. 이 양봉 한 개가 육십칠 퍼센트짜리 양봉이었다고요. 그러면 종가가요, 주봉상, 월봉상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는 누가 떼먹은 거예요. 떼먹었으면 배부르면 디비 자면 되는데 이걸 다시 꾸역꾸역 또 다시 사지 않습니까? 올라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양봉으로. 양봉으로 올라왔다. 팔았는데 샀다. 그리고 오늘 그리고 어제 좋지 않은 모습 살짝 나왔죠? 그러면서 음봉이 나왔지만 금요일 월요일 남아 있습니다. 물론 월봉을 이렇게 마무리하면 안 좋은 거예요. 네, 도지형 캔들이 나오면 좋지 않은 거예요. 월봉상. 그래서 금요일 월요일이 굉장히 중요하고, 내일 만약에 밑꼬리를 달고 올라온다면 가장 최고의 시나리오는 주말에 호재 나오면서 월요일날 대박 상승, 그냥 상한가를 만약 예를 들어 갔다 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힌 거죠. 그래서 계속 십일만 원, 십일만 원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십일만 원 뚫어버리면 이 꼬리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십팔만 원까지는 일단 가고 나서 십팔만 원에서 꼬리가 나오면 아, 그러면 익절해야 되겠다. 아, 수익 실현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 계속 간다. 아, 윗꼬리 안 나온다. 일봉상 윗꼬리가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여지는 목표가는 십팔만 원인 거고, 예, 보여지는 목표가는 십팔만 원인 거고, 이제 여기서 이제 관심을 끌어서, 예, 시장의 관심, 개미들이 관심을 집중을 시켜가지고 수급을 끌어온다면 삼십만 원도 갈 수 있겠죠. 근데 그 가는 과정 중에 꼬리가 나오면 의심해라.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 네, 에이치엘비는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분석 영상에 가시면 네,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타고 네, 카페에 가시면은 이제 단타방 결과 그리고 운영 방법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놨습니다. 최근에 좀 시장이 좀 정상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이제 급등을 금요일에도 어, 결과를 보여드렸고요. 시장이 조금 이제 횡보하거나 정상이라면 상한가도 이런 식으로 자주 나오고요. 중요한 게 이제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출발 지점에서 잡아내는 거, 단타를 하는데 최종 목표는 상한가, 최종 목표는 상한가를 어, 노리는 단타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방 이름을 대장주 단타방이라고 이런 식으로 지었습니다. 카페에 한번 놀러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결과를 실제로 보여드렸고 팔월달 그리고 구월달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